알려줘서 골이 아프다.
아이고, 대단하네 이래가.
왜?
왜?
선을 안 하네.
선 알지 마이소. 내가 돈 팔기 싫다.
선을 해야 되는데. 딱 머리가 따갑보다.
음, 왜?
아, 안 됐어.
나 죽은다 나는데.
팔 것도 없고.
나 죽어야 돼. 팔 없어요. 내가 죽어야 돼.
음,
아, 저거 있어.
나 죽을 기라.
아, 저거 있어.
나 죽을 기라고 마.
음, 좋아.
내가 백개 빼라.
보람산요에다가 전화를 해갖고 죽은 사람이 있다고.
어머야, 삼이 세 개다, 야.
어?
나 그것도 없었어.
무엇이 저거마도 죽었다 하더만은.
신정미 저것만 죽었다고.
신정미 저거마 죽었다 하더만은.
신정미가 누구?
누군데?
신정 용학이 저거마.
용학이 각시.
아, 맞나.
아우.
용학이 저거마 죽었다고.
나 내일 오후에 갈 기라.
나는 그 사람 우리 애 결혼식에도 안 왔고 또 잘 모르고 안 가도 되잖아.
아, 저거 말아서 안 가도 된다. 우리는 저거 말아.
친정만. 아니 근데 부모도 무슨 좀 있더라. 어느 부모는 친정엄마 죽으면 공지 뜨고 어느 부모는
그러면 안 되지.
100원, 100원.
기시?
씨 우리 엄마 죽었을 때도 공지 안 떴더라.
그러면 진짜?
네가 뛰어야지.
그러면 이제 그런 걸 얘기를 해야지.
얘기하려고.
그래, 얘기를 해야지.
너 씨발 막 했다.
<laughs>
씨발 막 누구 친정엄마 죽으면 공지 떠 누구 친정엄마 죽으면 또.
아, 우리 엄마 죽었을 때도 안 했다. 뭐 싫어하는 우리 엄마 죽었을 때 얼마 안 됐다. 우리 엄마 죽었어도.
나도 우리 엄마 죽은 지 얼마 안 됐잖아.
그자?
씨발 우리 엄마 죽어도 공지 분위에서 안 됐거든.
그래.
안 돼도 돼.
그러니까 안 해도 되지.
안 돼도 되는데.
나도 필요 없다.
아니, 근데 그 공지한 지가 얼마 안 된 거 아니야?
아 그래.
그래, 그런 거 얼마 안 됐어 그래.
이번에 정했잖아.
그래, 그래서 그래.
그 씨발 어느 부모 주면 공지 떼고 어느 부모 주면
그래서
그래,
되고.
내가 처음으로,
우리는 hen지 얼마 안 됐어. 그런 건 안 해도 됐는데 이 사람들은 오래됐잖아.
우리 나는 오래돼도 씨발 어제만 해갖고 나는 요
아는 사람이 많으니까.
배달 하나.
분위들은 언제가 내 진짜.
하나 배달.
음.
혹시 내가 분주진 안 했지?
근데 씨발.
안 준다. 하나 더.
디비 있다, 디비, 이씨.
하나 더.
응.
배달 돈.
아, 죄송해요.
내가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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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씨발
정신이 씨발 들어놓고 씨발.
시부르마다 시불다 보니 좀 늦었어요. 그 씨발 어느 부분은 씨발 너무 공지되고 어느 부분은 안 되나 내 이 말 했어.
니가
근데 그거는 그렇지.
아, 그렇게.
그거라.
규칙, 그거는 있어야 된다.
우리 엄마 죽인 지 얼마 안 됐어.
근데 공지는 그거 약정이 없어도 그런
단체는.
약정이.
거는 해야 돼.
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씨발 어느 부분은 어느 부분 왜 안 되오노 내 이랬어.
음, 음.
안 할기가.
아, 싸워라, 싸워라.
씨발 다 깬다네.
못 살겠다.
다 했나?
아, 돼지 한 마리 갖다 놨고 대단하네.
일단 하나.
<laughs> 신랑 어째 인내심이 좀 강하다 했다.
자, 내가 마음은 주고 싶은 마음밖에 없다.
3점.
엉거.
내가 그래.
하나.
인내심이 강하더라.
뭐 그런 거 뭐 대고 치고 다니고. 고돌이.
진짜,
진짜 진짜 좋아해.
진짜 싸삐라.
너를 씨발 좋아해.
싸고 싶다.
<laughs>
또고 해라.
싸라.
하나씩.
니 또고 해라.
좋댔어 좋댔어.
쓰리고 해라.
투고.
나 투가.
그래 쓰리.
어.
3,000원이다.
뭐 줄고 이거 줄까 하나? 아, 안 칠긴데 그자.
모르겠다. 나도.
아, 이거 줄게.
말라주려고.
박을 씌웠네. 못 난다.
아이고 못났네. 쓰리가 안 되네.
소리 된다.
한 장뿐인데.
아, 이거 하나 두 개 갖고 있나?
나 요 있다, 요거가 있다. 그것도 뭐 다 내라, 뭐시든가.
나나 방면에 방면해라.
없다!
아, 보여주니까 그것도 왜 그래?
이거 내라 했다.
그게 어딨노? 언제 보고 하더만.
보고 할 그렇다는데.
아니, 이거 두 장이가 이렇게 하는 줄 알았지.
아 시끄럽다 마.
아이고 참말로네.
니도 박해라.
드디어 불나는 나왔네.
<laughs> 안 봐?
지가 박이다.
박이다 양박. 고맙다 이거 내줘서.
아 진짜.
아니, 나 그거 못 봤다.
근데 투고다.
2
저거다.
나나 3,000원.
3. 천원 또 가모.
3,000원이가 둘 다.
어.
15점이가.
니 한 개 하고.
감사합니다.
2,000원이다, 있어.
아 3,000원 맞다. 3,000원 맞다.
3,000원 맞다.
이거 깡통 가온나.
3,000원.
뭔 깡통.
이거 깡통 1,000원 냈겠네.
야 오고 나서 야가 되네.
그래.
그렇지.
나 어제 올걸 그랬나?
아, 너가 300원씩 내라.
<laughs> 나 어제 올걸 그랬나?
아, 머리야. 술을 먹고 썼다가 못하게 머리가 아프네.
어제 고스톱 친다.
아, 치지 언제 치노?
아니 내가 그래 이렇게 점수 어제 올걸 그랬나?
아.
<laughs>
<laughs>
저거 둘이만 되네.
나 오늘 술 많이 먹었어. 맥주.
어디 봐, 줄어, 다
맥주 몇 병 마셨는데.
난 13병.
줄어들네.
뭐 딱 해. 그냥 말일 거야.
니는 와 손이 와 이리 참노?
넘이사. 니 내 손 참는데 또 보태준 거 있나?
좀 만져줄게.
그런다.
만지.
재수 없다. 나는 여자가 손 만지면은 아니다.
아니 안 만지 뭐라. 안 만지 뭐라.
재수 없다. 재수 없다.
노래 부르고.
더럽게.
고!
음.
한 개 팔게.
들어가. 그렇지라.
아니, 해도 된다.
해라.
내가 치도 된다.
그래 내가 들어갈게.
그래, 들어가 되고.
뭐가 세 개가 들어온데 이거 잘 섞어라.
그래.
그래. 내가 저 손 꽁지가 니가 섞어라.
아.
여기 뭐라고?
나는 해도 돼.
여기 뭐라고?
풍풍열.
풍풍열.
응. 야, 그 이불로 그래 늘어났나? 늘어나면 잘 되는 줄 알고.
어, 잘 되더라고. 한 개 내 깔아라.
진짜 진짜 한 개 깔아야 된다. 와 진짜 길게 너네 한 개 늘어있어.
이제 붙다.
질질 흘리고
어?
저 한 개 줘야 된다. 풍 한 개.
이야, 나 봤다.
무엇을
풍 한 개 흘리.
뭘, <laughs> 완결리다.
콩 흘린나?
아이고 풍 흘렸어요.
콩도 안 들었나?
또 흘렸어.
에헤.
아, 오늘 또 술 많이 못 보는 애네. 아이고.
교도리 하는 게 낫겠다,
그래, 고들이 심어야 할게.
질결 단다.
그래, 심마이.
응.
심하게 하면 안 됩니다.
똑박이다, 이가 뭐뭐. 심마이 해라.
뭐 짰노? <laughs>
사단이 없다. 6개 돼야 되는데 와 5개 배 없노?
내가 그래.
<laughs>
한 개 숨었네. 조카 숨었.
야, 이 술 좀 내라라.
조카 숨었네.
어.
두 개 다 줬습니까?
응, 두 개 다 줬다.
진짜 진짜 좋아해. 너를 저 고돌이네. 에이씨, 내 또 날 수가 없네.
이건 나 줘라 마 하는 거라. 아, 고도리를 하고로 나 줄이야.
독박이다. 아무 독박이 어느 독박이다.
그래.
주스라 밑에 주웠나?
다 줬었어요.
응.
나 이거 묶기다. 고도리 안 묶기다. 니 고도리 하고로 사람이 고도리 하고로 아니
뭐 두 개 들었는가 왜?
알 좀 들라.
말라고. 고도리 하고로 놔줘야지. 아이가 아, 좀 해라.
좋아해.
아니 술 그래 먹고 우리 집을 어떻게 찾아왔노?
저그 집 찾아왔겠지.
우리 오빠가 이래 처먹으면 집에 들어오지 마라. <laughs> 우리 오빠 요 정도는 뭐, 이 정도는 뭐 집에 들어오면 안 된다 했어요.
<laughs> 들었나? 아, 누구 오빠 멋지다 야. 응. 이거 니 거가.
아니, 아니다, 아니다.
비를 언제 먹는다 야.
아, 야, 근데 와 이리 작노?
왜 비를 아까 안 먹노? 독박이다.
아이, 저 티키 묻다.
야, 이 문제 있다. 누가 그거 했나?
뭐.
<laughs> 저건 어째 남기고. <laughs>
<laughs> 요새는 이래 낳는다 하더라고.
저도 없는 기시요. 저도 없는 기시 뭐.
야, 이 왜 다섯 개야?
구라이.
설아. 아무도 안 났는데.
보통 그래. 보통 나쁘면 된다 누라도.
내가 낼 것 같아. 나 풍 흔들었습니다.
응, 알았다.
저,
큰일 났네.
났나?
못 났지?
맞지?
지는 풍 흔들었단다. 어서 나라니.
어찌 낚이고? 풍이네.
이거 돈 아이가, 이거 돈 아이가.
Good, good.
네, 났습니다.
아, 3점.
사정! 무시합니까, 내를.
그래, 4점, 4점.
어머, 나 진작 이거 먹으러 갔다. 야, 초단 될 줄 몰랐다.
아이고,
사자.
<laughs> 아까부터 들려 있었는데.
죽구야. 400원.
아, 두 개 같이 있었다.
땡큐입니다.
내가 600, 800원 주면 돼?
300원.
네, 박이면 800 줘야 됩니다.
네, 200원 줄게.
뭐라 카나 날라갈 뻔했다.
이거 300 타라.
너는 네가 날 줄 알고 내가 이리저리 했다.
나를 경계하면 되나?
내를 경계해.
해야지.
알코올 가다 복용입니다.
<laughs>
초피 아이가?
근데 다섯 짚었네.
응, 몰라.
초피 아닙니까?
아니, 그건 그냥 끝난 거지. 그때는 딱 멈춰야지. 누가 안 났으니까.
아니다. 그 저기 먹고 <clears throat> 내가 초단할 낀데.
그냥 해?
진작 진작 먹긴데 안 먹고
내 죽었다.
진짜 진짜
돌리고.
죽었나?
좋아해. 왜?
왜 니 같으면 니 이것 갖고 하겠나?
그게 낫다.
참 죽을 때도 다 했네.
내가 할까? 너가 할까?
응, 이것 좀 나. 이거 먹어서 안 되겠다.
무슨 일을
그래, 이거 좀 징카라.
아니야, 먹게 내가 알코올 가다 복용을 좀 먹어야 돼.
그래.
많이 처먹어.
진짜 진짜 좋아해.
누가 써이고 해라.
너를
1,000원 주라. 이거가 하려고 하면 1,000원가 해야 되겠다. 안 먹게도.
좋아해.
좋네.
무엇을 줄까? 이거
니,
너를
줄까?
그렇지.
좋아해.
자, 그럼 이거 고.
있네, 니와 안 먹고 지랄이고.
그래.
아, 요 있네.
뭐 있는데?
나 어쩌고.
하나 더 디비.
1,000원 가 없나?
한 개 더 디빌까?
응.
그래, 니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.
싫어지.
아, 나 눈이 안 보인다.
싫어.
쌀 뻔했네.
아니, 내가 술을 샜다, 야.
응. 자가 술이 취했네.
오, good.
똥 물어. 똥도 없나? 아이고, 축구 안 가지.
<laughs>
빼지 마라, 이제 없다. 줄 것도.
똥 묻다.
오, 오, good.
오, 저런다.
똥 물라 하면 빼야지.
뭐 세상에 이게 안 보여갖고
너를
세상에.
눈에 멋이 디비갖고 안 보여갖고
아이고, 좋네.
아이고, 그 마루 일나노.
아 그거지 보이시면 큰일 날
그러니까
자,
뻔해. 아 정말.
아 정말 이제 다 뺐나?
아이, 정말.
포탄 하지 마라. 포탄 돈 받고 피 받고 사랑 받고 이쁨 받고 하긴데 그자.
포탄, 뭐가,
그럼 아까 이거
내 뭐가 있었는데 안
응.
누구한테 뺏기고 뭐나 있기나.
보인다.
그가 벌써
응. 내 눈에 매 피가, 어머야,
니 낫다. 좋다.
엄마야
희한하네.
고돌이다, 고돌이 싸다.
희한하네.
비가 없었는데, 비가 보이더만
응.
강하있어 마.
디비시네. 나 투시 안 있는 거 아이가?
이런 성을 내고 이래노.
어머 어머 어머.
내 이거 뭐야 되는데 성을 내고 그러네.
어,
아 강은 안 드시네.
그 뭐
어쩌다가 풍이 한번 들어왔더라. 아이고, 비네.
지금 강의 문제가 어디 풍을 모야지.
6천밖에 안 되는데.
이런 개같은 일이.
그래 그게 문제가 또 강의
오늘 각도 못 날랐는데.
없는데.
아 정말 안 맞다 안 맞다.
고도리 들고 있나?
고돌이 먹고 하나 저 없는데 뭐 저런 없다.
고도리 들고 있나? 싸나? 하시오.
내가 아무도 안 먹고
무엇인데?
응.
아니, 이것은 자 이거 줄게.
뭐,
죽고 있어.
이거 주면은 엄마야 이 먹고
이거는 먹고.
다 또
자, 하나.
모르면 달라주노.
아이고, 3점, 4점, 5점.
낫다.
맞네.
광박 피부 아무것도 없네.
어허.
2, 3, 4. 400원만 주세요.
똑같이 들고 있네 세 개 다.
<laughs>
노름을 이렇게 그러네.
니거 내가 300원 타줄게.
그래.
400원만 주세요.
나 400원짜리.
아 400원?
그거 하나 타라, 300.
너 300원 타래.
<laughs> 내 돈 언제 댔겠노? 돈이 없노?
모르지.
보다 본 게 돈이 없네.
진짜 진짜 좋아해.
어, 그거 부르다가 왔나?
그러는가 봐. 고다 씨.
어? 노래를 그거를 부르다 왔나?
아
너를 넌나 죽어야 돼. 안 보여 안 보여 죽어.
죽어라.
에헤, 진짜 너무 잘 들었네.
이거 있네 고돌이.
뭐?
맥주 한잔 먹어라.
자, 고도리 있다. 응?
따라줄까?
한 병 더 마시라, 맥주.
나 맥주 엄청 먹고 왔어요.
옆에서 처녀가 난다.
이거 많이 먹고 왔어요. 와, 대표만 몰랐는데 많이 먹으라 엄청 먹고 왔어요.
이름 뭐 어디 빼야 되나? 엄마야, 너무 좋다.
Good.
피 안 줄라고 이란다. 이거는 순전히.
보자. 나 돈 세봐도 됩니까?
응, 그래.
재수없다.
어라 안 주고.
쪽이다.
자.
이것은
나 2만 원째 안 나왔다. 잔돈 없어. 5만 원만 내놨다.
어씨.
응.
우리 오빠가 치 이런 말씀은 나쁜 말이래.
<laughs> 그러면 아, 좆됐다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 한 개씩.
자.
쪽이다.
하나씩.
아이고 나가.
에헤.
이야, 재미가 나겠다.
맙소사, 소사, 소사, 맙소사.
맛있겠다. 서서서 마서사 조시다.
<laughs>
좀
아!
오!
한 개씩 주세요. 돈도 주세요.
참.
이거 있습니다, 배달.
Thank you 합니다.
내가 이거를 잘 빼니까 저 세상이 다 이래 돼 붙다.
응.
두 개가 붙고.
아니 좆땡기야 그냥.
그렇지. 이게 잘 빼야 돼, 이거를. 이게 또 막 엉망진창돼.
20.
막 던지네, 막 던져.
응.
응. 강도 다 갚였네.
막 던지네, 막 던져.
이거는 엉망진창돼.
아마 나르시다.
박만 날다 못났다 박도.
아, 이거 치면 안 되는데.
최고 싸던가 그러면.
무엇을?
이거, 이거, 이거.
에이그 어떨까요?
그 백피다.
얼방 났네.
얼마 났다.
아이고, 백핀 건 어찌 알았노? 갖다 놨다 안 했는데.
나 그거는 빠른데 돈을 걸어.
하나씩.
헐, 나삐다.
나삐다.
사정?
1, 2, 3, 4점.
니 잘하네.
한, 둘, 셋, 네 개.
나도 만하면서 나무 비는 딱 갖고 가고.
세 개.
아 정말.
세 개.
아 이거 갖고 갔구나. 자,
그래갖고 못 났다.
이기라도 가가서 다행이다.
저 타라 해라. 타라 해라.
안 마시나, 이거. 자, 요 나라, 여기 안에.
타라. 어.
그래 10,000원 줬다고 그래 술로 다 먹나 한 비만 먹으면 되지.
한 병 더 마시라.
아따 고마 멀었죠.
마실 때 더 마시.
진짜 진짜
지 뭐 먹나 안 가나.
왜?
진짜 다 먹었어.
술래가 나 죽어 옆에서.
진짜 진짜 좋아해.
고마 뭐라.
너를
돈 다 넣었나?
어.
나 300 넣었습니다.
몰라. 너무하잖아 그 어?
좋아해.
외국 아들이 들은 놈의 손들이 지 필요하면은 못 알아듣는다 하고, 어?
<laughs> 어.
지랄.
우리 그 못 알아듣는다 하고, 응?
엄마 그거 할게야.
할게요.
필요하는 대로 딱 한다.
나도 고다.
나도
팔아라.
파있어.
내 이때까지 하도 들어온 중에 제일 잘 들어왔다.
아, 파있어 마. 내 파있어.
아이고, 네 개나 있네.
저기서 바꿔라. 이거 내 1,000원 바꿔.
니 배가 와 이렇노?
1,000원 바꿔줄게. 또. 네, 넷, 다, 열, 일곱,
배가 와 이렇노?
아니 존나
여덟, 아홉, 열.
와 이래 좋노. 와 이래 좋노.
그리고 여기서도 요래 하고 니가 알아서 바꿔주라. 어.
나 안 주기다. 내가 알기다.
안 주면 나 안 받는다.
600원 석 줄까?
나 원래 안 주면 안 받는다. 원래 행사가.
600원.
아씨, 한 개도 없나?
600원. 600원. 나 와
해봤어.
아, 여기 있다, 야.
이리 작게 꼬는 먹었나? 자.
아이고, 없었으면
안 주면 안 받았겠다.
여기 있네.
좋았겠는데. 아유, 이거 아니었으면.
키로 가거라.
오늘 야 자꾸 치도 돈이 안 되던데.
그래, 가봐라. 니네 얼른가.
한개 줘보이소.
자,
가나면 들었다 먹고네.
이래 자국이 답답할 때 육이 그래도 떠지네.
<laughs>
이래 자국이 답답할 때.
콩이다. 나 세상에 두 개 들고 있는데 그거 있다, 야. 끝내주네, 오늘.
응.
자, 하시오.
아, 여.
진짜 진짜 그 아까 얘 한개 주이소.
하시오, 하시오.
여 있습니다.
자,
뭐 개 같은 일이 있습니까? 엄마 나 비폭다입니다.
저거 떨어진다.
어, 어.
사정 났다.
신게 아닌가, 아이가.
이 주라. 아, 쳤다 폭탄했어.
아, 폭탄했나?
사정 났어요.
어, 아, 그래.
아, 그래.
먹어. 아이고.
고!
고라.
고라, 고라.